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 네, 굉장히 추운 날씨. 역시나 수로로 나왔습니다. 어, 이제는 뭐 저수지권은 시즌이 끝났다고 해도 네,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는 겨울이 성큼 다가왔고요. 뭐 제가 늘 찾는 수로이지만 오늘은 또 예전에 제가 자주 왔던 네, 그 포인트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이곳에서 낚시를 안 한 지 꽤 됐는데 음, 옛날 생각이 좀 나기도 해서 제가 옛날에 요 포인트에서 떡붕어 사이즈 좋은 거 한 사십오 이런 거 되는 거를 어, 이 겨울 시기에 좀 종종 잡곤 했거든요. 그래서 물론 지금은 이제 떡붕어 개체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어, 떡붕어는 잘 안 나오지만 어쨌든 뭐 오늘 짬낚시, 뭐 낮낚시를 하기에는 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포인트입니다. 네, 사람도 별로 없고요. 자, 항상 석축 지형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장화를 착용하시는 게 좋고, 왜냐면 미끄럽기 때문에 네, 항상 조심조심 무엇이든지 안전한 네, 낚시를 추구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좌대 설치도 꼼꼼하게 네, 몇 번을 더 하더라도 꼼꼼하게 설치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 뭐 다섯 시간을 낚시를 하던 열 시간을 낚시를 하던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하시고, 자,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수로와 라인은 네, 같은 라인인데 이제 조금 더 상류권이고, 사실 여기 수로가 지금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만큼의 수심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곳은 본류권이기 때문에 수심이 좀 깊었지만 이곳은 그렇게 깊은 수심을 보여주지 않는 곳인데 심지어 물까지 일 미터 이상 빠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일단 오늘은 시작 자체를 어, 십팔 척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십팔 척으로 시작을 해서 수심을 한번 체크해보고 지형도 체크해보고 낚싯대를 좀 변경해가는 방향으로, 어, 떡밥은 뭐 역시나 호사마 레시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포테이토 사백, 글루텐 이백 해가지고 음, 뭐 이 레시피로는 거의 뭐 실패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네, 뭐 다른 밥을 굳이 쓸 필요가 없고요. 네, 요걸로 또 오늘 한번 수로붕어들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앉은 이 포인트 자체가 굉장히 그 시즌이 좀 빨리 끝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수심이 얕고 또 붕어들이 생각보다 수심이 얕기 때문에 막 많이 들어와서 많이 먹이 활동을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부터 조금은 붕어를 잡기 쉽지 않은 곳인데 대신 나오면 사이즈가 좋았던 네, 그런 곳이거든요. 어, 일단 오늘 여기서 한번 어떻게든 붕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포인트에서 이제 좀 꽝을 치시는 분들도 많아요. 생각보다 어려운 포인트고요. 어, 소위 말하면 이제 터가 세죠. 네. 수로 중에서도 터가 좀 센 편인데, 자, 일단 오늘 한번 낚시를 일단 십팔 척으로 해서 찌는 어, 십 분대 정도 되는 네, 올라운드형 무크찌로 어, 사용을 할 거고, 바닥권을 노린 낚시를 할 겁니다. 바닥이 깨끗하다면 네, 바닥에 두 바늘을 대고 낚시를 할 거고요. 일단 먼저 찌를 맞추고 그 다음에 수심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안 나오네. 찌가 잘 안 보이네. 해가 떠야 되겠네. 아유, 몇 목이야? 일, 이, 오 목? 오 목 가지고는 안 되지. 거의 하나, 둘, 셋, 사 미터 좀 더 나오는데, 날씨가 추워서 이 정도 수심에서 고기가 나와 줄지. 아, 수심이 지금 한 사 미터 조금 덜 나오는데, 어, 이십일 척으로 가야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일단은 낚싯대를 폈으니까 좀 해보고, 물이 많이 빠져서 고기들이 얕은데, 근데 오늘 오후에 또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아, 느낌적으로는 이십일 척이 맞는 것 같은데 한 삼십 분만 해보겠습니다.
아, 하필 또 정면에 딱 탑을 두고 앉았네. 찌보기 불편하게. 왜 자리를 이렇게 앉았을까? 이 하고 많은 자리를 두고 왜 그 정면에 철탑을 탁 두고 앉았냐. 살짝 왼쪽으로 던져야 되겠는데. 전혀 건드림이 없는데. 한 오, 육 년 전에 떡붕어 개체수가 굉장히 많았을 때 어, 우측 라인에서 겨울에 이십일 척이나 이런 걸로 큰 떡붕어들을 종종 네, 잡곤 했었는데 개체수가 많이 줄어들면서 사실은 이제 좀 떡붕어는 얼굴 보기가 힘들어졌고, 음, 지난 영상처럼 이제 토종붕어는 그래도 개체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음, 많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네, 하는 생각으로 일단 앉았고, 아, 아침 기온이 거의 또 영하예요, 영하. 예, 근데 오늘은 또 낮에 한 십 도, 십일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아, 오전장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 좀 좋은데 모르겠네요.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고기들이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날씨가 기온이 아침에 많이 떨어져 가지고 조금 해보고 낚싯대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밥을 뭐 한 대여섯 번 넣었는데 아직까지는 전혀 건드림이 없고요. 해가 좀 바짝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난주보다 더 추워진 것 같은데. 어, 대류가 하나도 없네. 대류가 좀 흘러야 입질을 하는데, 야, 건드림이 하나도 없어. 건드림이 하나도 없어. 찍어라 좀. 아, 입질. 제발 입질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야, 이거 십팔 척 이거 너무 맹한데. 날씨는 춥고 입질은 없고. 그래, 해가 뜬다. 해가 좀 촥 비춰주면 또 찌도 잘 보이고 입질도 좀 들어와주고.
자, 입질도 없고 해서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네, 언니네 전방상회에서 나오는 또 간식으로 이 심심함을 좀 달래면서 붕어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해가 좀 떠줘야 붕어들이 움직이고요. 어, 낚싯대를 교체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뭐 그런 생각이 든다면 바꿔야겠죠. 네. 자, 그래서 낚싯대를 이십일 척으로 바꿉니다. 어, 수심이 더 깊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그런데도 일단 붕어들이, 어, 조금 멀리서 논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일단 이십일 척으로 바꾸고요.
수심 똑같다니까. 이십일 척이나 십팔 척이나 수심이 거기서 거기요. 그러니까 이미 십팔 척 라인부터는 본바닥이란 얘긴데, 같은 수심이라도 붕어들이 더 가운데서 논다. 그럴 수 있지.
자, 역시 예상대로 수심이 네, 십팔 척이랑 차이가 없네요. 그 말은, 어, 이미 십팔 척부터는 본바닥으로 떨어진다는 얘기고, 이 수로의 가장 깊은 곳 수심이 네, 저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많이 빠졌다는 얘기죠. 원래는 한 오 미터 가량 나오거든요. 아, 사실 이 겨울에 이렇게 낮은 수심에서는 붕어들이 그렇게 쉽게 활동하진 않습니다. 특히 수로는. 그래도 이십일 척으로 바꿔서 어쨌든 한 마리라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네, 밥을 넣어보고 있습니다. 찌에 항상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어, 건드림. 히트. 와, 자, 요 입질 패턴은 밥이 내려갈 때 붕어가 밥을 따라 내려와서 바닥에 안착되기 바로 직전에 먹는 오아세 입질. 아,
아, 결국 한 마리 나오는구나. 똑같다 왠지. 아이고, 좋습니다. 결국 한 마리 나옵니다.
자, 낚시 시작한 지 거의 한 시간 한 이십 분 만에 드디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뭐 어쨌든 낚싯대를 바꾸길 잘했고, 뭐 붕어가 들어올 때도 됐긴 했지만 해가 뜨면서, 네, 아무튼 좋네요. 아, 학익진을 펼치며 날아가는 우리 철새들. 자, 일단 이십일 척으로 밥질을 꾸준히 하면서 해가 떠오르면서 일단은 붕어가 나왔습니다. 네, 어, 오늘은 날씨가 바람도 없고요. 또 낮에는 기온이 십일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네, 그걸 기대해 보면서, 네, 제 예상이 맞을지 낮은 수심이라도.
아, 입질.
아, 지금 찌 움직임 보시면요, 와, 너무 예민합니다. 예. 그리고 건드림이 나오다가도 입질로 쉽게 연결이 되지 않고요.
아직 있는데.
아, 예.
아,
아, 굉장히 예민하네요. 예. 자, 밥 사이즈를 조금 줄이면서, 예, 낚시를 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붕어는 들어왔거든요. 비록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이제 붕어가 들어온 게 느껴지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먹이를 지금 먹으려고 하거든요.
팍팍 좀 먹어라. 잘 안 먹네. 아, 있는데. 아, 수온이 좀 더 올라와야 되나. 고기 들어왔는데 먹지를 않네, 잘. 아, 어, 그렇지. 와, 입질이 이렇게 약해? 와, 미치. 오, 야야야. 뭔데 이렇게 힘을 쓰냐.
아, 입질 약합니다. 네, 오늘은 대류도 없고 수심도 낮고 기온은 차고 수온도 차고, 아, 어렵네요. 자, 그래도 집중을 하면 저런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와, 아니, 이 붕어들이 입질이 이렇게 약해가지고, 씨. 아, 입 끝에 살짝 걸리네. 아, 사이즈는 좋다. 나이스 사이즈.
목줄을 조금 늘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일단 한 두 마리 나왔는데, 아, 지난주 다른 포인트와는 전혀 다른 찌의 움직임. 아, 붕어들의 입질이 좀 약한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수온이 좀 오르면서 먹이 경쟁이 좀 붙어주면은 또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현재로서는 목줄을 조금 늘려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판단은 하고 있는데, 아이씨,
자, 붕어가 들어와 있긴 한데 굉장히 활성도가 낮습니다. 네. 어, 뭐 찌를 바꾸고 목줄을 늘리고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붕어가 들어왔다가 금방 빠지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일단 들어왔을 때 한 마리라도 더 잡아내기 위해서 조금 더 피치를 올리고 있고, 일단 지금 어쨌든 나오거든요. 네, 입질 표현도 나오기 때문에.
건드림 찍어.
자, 건드림이 나오고도 바로 입질로 이어지지 않고 한 일 분 정도 더 기다려줘야 네, 또다시 한번 움직이고요. 아주 디테일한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 입질. 자, 밥이 고기들이 원하는 느낌으로 맞춰졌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네.
떡이다. 떡이요, 떡. 오! 아이씨. 떡인디. 아, 입 끝에 살짝 걸렸네. 사이즈가 좀 되는 떡붕어였는데 정읍으로 탁 올라오다가 바늘이 입술 끝에 살짝 걸린 것 같아. 아, 정읍으로 얼굴까지 다 봤는데 다 올라와서 탁 하고 바늘이 빠져버리네. 전반적으로 어, 들어가면 팍팍 먹지는 않고요. 지금 이제 기온이 좀 올라가면서 붕어들이 좀 들어왔고 이제 슬슬 입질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확실히 조금 인터벌이 있어요, 아직까지는.
자, 굉장히 어, 예민한 거죠. 네. 입 끝에 살짝 걸렸었네요.
어, 히트. 자, 요렇게 밥 사이즈를 조금 맞춰주면서 낚시를 하면요, 어, 바로 먹는 놈들은 네, 들어가자마자 바로 입질을 해줍니다. 아, 좋네요. 입질이 약하기 때문에 찌에 집중을 훨씬 많이 해야 됩니다.
어우, 뭔데 이렇게 힘을 써. 어, 오, 야야야.
아, 이 붕어들이 어, 전부 사이즈도 좋고 힘이 좋아요. 네, 역시 수로붕어.
어, 야, 힘이 좋네, 붕어가. 아따, 씨, 월, 토종 월척이야.
뭔가 이렇게 딱 걸었을 때 꾹꾹 눌러주는 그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사이즈도 좋고요.
아이고, 붕어 잘생겼네. 힘이, 아, 막.
자, 약은 입질. 원래 이 포인트가 제가 예전에 다녔을 때도 항상 입질이 약했습니다. 네, 근데 여전하네요. 네, 그래도 좋네요.
아, 입질이야?
아, 약합니다. 네.
인터벌이 길다.
자, 활성도가 좋고 하면 어, 저 정도 건드림이 나오면요, 거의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입질이 들어와 줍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이 포인트가 항상 그랬지만 역시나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고, 자, 지금도 건드리거든요. 네, 근데 팍팍 먹질 않네요. 그리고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서 우측으로 대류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자, 이 포인트는 대류가 시작되면 붕어가 좀 빨리 빠집니다. 네, 예민하기 때문에 대류를 따라서 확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최대한 네, 빠른 시간 내에 붕어를 잡아내야 됩니다. 건드리죠. 히트. 아, 자, 요런 거를 잘 볼 줄 알아야 네, 붕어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수로이고 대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저부력의 찌를 쓰면요, 오히려 채비가 휘둘려서 입질 표현이 안 나오고 굉장히 힘든 낚시가 되기 때문에 좀 든든하게 쓰는 게 좋은데, 든든한 부력의 찌를 써도 네, 어느 정도 표현은 나와주니까 네, 제 본인의 선택이긴 한데요. 어, 제 경험상은 항상 우리나라 노지는 든든하게 가는 게 좋습니다.
아, 좋다. 뭐 꾹꾹 눌러주는 토종의 손맛.
아, 사이즈가 다 좋네요. 네. 자, 어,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생각을 실천에 옮겨봅니다. 목줄을 한 십 센티미터 늘려봅니다. 네, 한 오십에 육십 정도로 좀 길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어, 이제 대류가 시작됐기 때문에 조금 빨리, 네, 채비를 변경해 줘야 되고요.
목줄을 늘렸습니다. 좀 더 신나게 한번 마리수를 조금이라도 더 해보고 싶은 마음에 목줄을 늘렸는데 대류가 좀 많이 빨라졌네요.
자, 일단은 목줄을 늘리고, 어, 상황을 좀 봅니다. 여전히, 어, 좀 건드림이 약하고, 그리고 아까보다 입질 패턴이 더 없어졌습니다. 네, 대류가 생기면서 붕어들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았어요. 네. 끝까지 집중을 해보고 있고, 자, 초반에 저런 건드림이 살짝 나왔을 때는 끝까지 기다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고패질. 오, 히트. 와, 전형적인 고패질 이후에 한마디 탁. 야, 이 노지에서 고패질에 고기가 나온다니까 이게 얼마나 지금 상황이 쉽지 않은 상황인지, 네, 잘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이번 붕어는 좀 힘을 꽤 씁니다. 네, 물 위에 떴다가도 이리저리 자꾸 들어가고 심상치 않네요. 여기저기 왔다 갔다 난리네.
떡이다, 떡이야. 아이고, 떡이 나오는구나. 아, 힘이
역시 힘 좀 쓴다 했더니 떡붕어네요. 아,
어, 딱 삼십오 떡.
아이고, 좋습니다. 네.
하, 찾기 어렵다, 어려워. 그래도 떡붕어라서 좋네요. 아, 잘생겼다.
자, 정말 어렵지만 또 재밌는 낚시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려 봅니다.